안녕하세요. 저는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하며 혼자만의 삶을 즐기며 살아가는 30대 돌싱녀입니다. 저는 남편의 이중적인 면모와 함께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되어 이혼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남편이 바람 피운 것도 화가 나지만 상간녀의 나이가 20대 초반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거기에다 남편이 상간녀를 처음 만난 장소가 어디인 줄 아세요? 바로 저를 처음 만나게 되었던 남편이 운영하던 공방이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는 것인지 처음 알았던 그날을 생각하면 아직도 치가 떨리는데요. 그렇게 제 치를 떨게 만들었던 남편도 처음부터는 그런 놈은 아니었어요. 처음 남편을 그 공방에서 처음 만났을 때는 참 좋은 사람이었어요. 다정하고 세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남편을 처음 만난 건 남편이 운영하던 공방이었습니다. 전 저만의 반지를 만들고 싶어 당시 남편이 운영하던 공방으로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남편을 처음 만나게 되었어요. 대부분 커플이 찾아오는 그곳에서 전 혼자였죠. 남편은 그런 저를 유독 신경 써주며 다정하게 대해주더라고요. 혼자 오셨어요? 네, 좀 특별한 반지가 가지고 싶어서요. 알아보니까 이런 것도 있길래 와봤는데 역시나 커플분들이 많네요. 혼자 오시는 분도 계세요. 여기 앉으시면 되시고요. 제가 민망하지 않도록 옆에서 계속 있어드릴 테니 마음에 드시는 반지 만들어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려운 거 있으면 말씀하시고요. 남편은 이렇듯 혼자 온 제가 민망하지 않도록 반지를 만드는 내내 저를 많이 신경 써주더라고요. 전 그런 남편이 마음에 들었고 그 뒤로도 여러 번 공방을 찾아가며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그렇게 저흰 시간을 보내다 특별한 인연이 되었고 그 인연으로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연애하는 동안 저흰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장단이 잘 맞는 커플이었고 그렇게 2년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연애를 하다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결혼 생활은 제 상상보다 더욱 좋더라고요. 사연에서 많이 등장하는 막장 시댁과는 달리 저희 시댁 어른들은 저희끼리만 잘 살면 된다는 아주 쿨하신 분들이셨습니다. 어머님, 잘 지내시죠? 이번 주말에 찾아뵈려고 하는데 시간 괜찮으세요? 주말에? 우리 그때 여행 가는데 어쩌지? 그냥 명절 때나 보자꾸나.
명절이요? 명절이라면 내년인데요, 어머님. 그래, 알아. 그냥 명절에나 얼굴 보고 밥이나 함께 하자는 말이지. 우린 매년 생일 때도 여행 가니 굳이 찾아올 필요 없이 연락이나 한 통 줘. 그럴 때나 전화하지 안부차 전화도 너무 자주 안 해도 돼. 그저 우린 너희끼리 잘 살기만 하면 된단다. 이렇듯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는 본인들이 삶을 자유롭고 즐겁게 사는 만큼 저희도 저희끼리 즐겁게 살기를 바라셨고 두 명 있는 시누이들 마찬가지였었어요. 올케, 첫째 언니나 나나 우린 시댁에 시자도 싫은 사람들이야. 우리 시어머니 성질이 장난 아니라서 너무 힘들었거든. 그래서 우린 올케한테 그딴 저급한 짓 하고 싶지도 않고 우리 애 키우느라 바쁘니까 우린 신경 쓰지 않아도 돼. 가끔 좋은 일 나쁜 일 있으면 소식이나 전해주고 살자. 알겠지? 네, 형님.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 신경 써준 게 아니라 우리도 정말 그게 편해서 그래. 시자짓거리를 하고 싶지도 않고 말이야. 그리고 애 낳아봐. 애한테 신경 쓴다고 바빠. 그러니까 두 사람 알콩달콩 잘 살아. 이렇게 저희 둘만 별 문제 없이 잘 살면 되는 환경이 되었고 저희는 저희대로 신혼을 즐기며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그저 평범한 회사원이었는데 엄마 사업이 어려워지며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엄마 일을 도와야 하나 고민에 빠져 있었어요. 여보, 요즘 엄마 사업이 조금 힘드나 봐. 믿을 만한 사람도 없고. 그래서 말인데 나 회사 그만두고 엄마 일 돕는 건 어때? 그러니까 멀쩡한 회사 그만두고 장모님 회사로 들어간단 이 말이야? 그러다 장모님 회사 망하면 어쩌려고. 요즘 같은 시기에 다시 취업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그렇긴 한데 그래도 엄마가 평생을 일군 회사인데 이대로 포기하기엔 나도 마음이 편치 않아서 돕고 싶어서 그래. 당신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굳이 말리지는 않는데 우리 돈 관리 따로 하고 있는 거 알지? 혹시나 힘들어지더라도 나한테 뭐 바라고 그러지 마. 혹시나 생활비 부족하면 그건 내가 어느 정도 사정을 봐주긴 하겠지만 알다시피 나도 요즘 당신 도울 처지는 못 돼. 그러니까 나한테 바라지 않을 자신 있으면 회사 그만둬도 돼. 남편의 말이 섭섭하긴 했지만 냉정하게 본다면 틀린 말은 또 아니었기에 따지고 들 것도 없었어요. 알겠어. 그러면 당신은 내가 원래 내던 생활비만 잘 내면 나 편한 대로 해도 된다는 말이지?
뭐 그런 뜻이긴 하지. 정 당신이 힘들면 조금 덜 내는 건 괜찮지만 내가 우리 생활을 다 책임지는 건 힘들다는 말이야. 혹시 섭섭한 건 아니지? 섭섭하긴 당신 사정 내가 잘 아는데 뭘. 일단 알겠어. 조금 더 고민해보고 결정 나면 이야기할게. 전 알겠다고 하며 더 깊게 고민하게 되었고, 고민한 결과 결국 회사를 그만두고 엄마를 돕기로 했습니다. 같은 업계 일을 했던 터라 회사 일은 금방 적응이 되었고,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곳부터 차근히 문제를 해결해 나가느라 눈코 뜰 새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집안과 남편에게 이전처럼 신경을 쓰지 못하고 있었고, 제 사정 때문에 남편을 혼자 두는 것 같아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을 드러내자 남편은 오히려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여보, 내가 요즘 바빠서 당신한테 너무 신경 못 썼지? 미안해. 내가 일 정리 좀 되면 당신하고 집에 신경 더 많이 쓸게. 아니야, 난 괜찮으니 당신은 장모님 회사 일에 집중해. 내가 애도 아니고 나 혼자도 잘 해내고 있어. 그러니까 그런 말 안 해도 돼? 고마워. 남편은 오히려 절 안심시켜주며 일에만 신경 쓰라고 했고, 전 그런 남편 덕분에 일에 집중하며 지낼 수 있었어요. 생활비는 따박따박 잘 내고 있었기에 남편이 크게 저에게 화를 낼 일도 없었고, 제가 늦는 부분도 남편이 이해를 해주니 일의 능률도 올라가더라고요. 하지만 일이 능률이 올라간다고 해서 어렵던 회사가 한순간에 좋아지지는 않아서 저는 더욱 바빠지고 있었죠. 그렇다 보니 퇴근은 점점 늦어졌고, 제가 퇴근하면 늘 집에 있던 남편이 어느 순간부터 없는 날이 많아지더라고요. 일이 많이 늦어지면 9시를 넘길 때도 있었는데 남편은 11시에 들어오는 날도 생겨났어요. 여보, 요즘 당신 무슨 일 있어? 아니, 없는데? 왜? 당신도 퇴근이 늦어지길래 혹시나 무슨 일 있나 해서. 아, 집에 일찍 와도 당신이 없으니까 나도 밖에서 시간 보내다가 와. 공방 예약을 늦게까지 받는 날도 있기도 하고, 친구들 만나서 저녁 먹고 들어오기도 하고, 나 때문에 모였는데 밥만 먹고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술도 한잔 하다 보니까 조금 늦을 때도 있고 그래. 그마저도 안 될 땐 혼자 밥 먹고 들어오는 거지 뭐. 아, 그래? 괜히 걱정했네. 당신도 무슨 일 있나 해서 말이야. 마누라가 매일 늦어서 우리 신랑 너무 외로워하면 어쩌나 했는데 시간 알차게 잘 보내고 있네. 그럼, 그러니까 내 걱정하지도 마세요, 사모님. 저는 저 알아서 굶지 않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남편은 일을 하거나 친구들을 만나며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했고, 전 그런 남편의 말을 한치도 의심하지 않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귀가 시간은 점점 더 늦어졌고, 전 점점 무의식 중에 남편이 이상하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매번 11시를 넘기는 남편이 이상해 보인 건 당연했죠. 하지만 무작정 이상하다고 생각하기엔 또 그런 것이 남편이 절 대하는 다정한 말투와 눈빛은 그대로였기에 여러모로 혼란스러운 상황이기는 했습니다. 여보, 이거 받아. 이게 웬 꽃이야? 너무 예쁘다. 오늘 무슨 날인가? 아니지? 아니야. 그냥 퇴근하고 오는데 너무 예뻐서 샀어. 당신 꽃 좋아하는데 자주 못 사준 게 미안해서. 너무 고마워. 당신 때문에 나 진짜 행복하다. 이런 남편이 또 어디 있을까? 너무 감동이야. 이 정도로 감동은 무슨? 가끔 사다 줄게. 당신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나도 좋다. 얼른 씻고 쉬어. 피곤할 텐데. 이렇게까지 하는데 다른 쪽으로 가던 생각도 다시 돌아오지 않겠어요? 하여튼 이런 남편의 행동 때문에 저 역시 남편의 늦어지는 귀가 시간에 대해선 크게 잔소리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땐 바쁜 저를 질책하지 않고 혼자 시간을 보내는 남편에게 고마운 마음마저 하고 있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서로 바쁘게 지내던 어느 날, 남편이 할 말이 있다며 오늘 일찍 들어올 수 있냐고 물어오더라고요. 저는 무슨 일인가 싶어 급한 일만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갔고 남편은 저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기 시작하더군요. 여보, 다름이 아니라 나 공방을 좀 더 오픈된 곳으로 옮기고 싶어. 지금 공방은 너무 구석진 곳이라서 찾아오기도 힘들고 2층이라 오가는 사람들한테 광고 효과도 없잖아. 그래서 유동인구 좀 있는 1층으로 옮겨서 새로 개업하고 싶은데 당신 생각은 어때? 좋은데? 통유리로 하면 더 좋겠다. 오가는 사람들이 공방 안에서 뭐 하는지 궁금해서 한 번 더 시선도 갈 거고. 그런데 그런 상가는 세가 비쌀 텐데 괜찮겠어? 여유 자금이 좀 있는 거야? 정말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했어요. 남편이 운영하는 공방은 너무 외진 곳이기도 했고 건물도 낡아 저도 처음 예약을 했을 땐 선뜻 발을 들이기가 꺼려지는 부분도 있긴 했거든요. 그런 공방을 옮긴다고 하니 반대할 이유가 없었죠. 그러면서 따라오는 생각은 당연히 돈이었고 당연히 자금에 대한 계획이 있으니 말을 꺼낸 것이라 생각했는데 남편의 계획은 제 예상과는 전혀 다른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하는 말인데 장모님 상가 하나 있잖아. 그거 나한테 저렴하게 세주면 안 될까?
남편은 조심스럽게 물어왔고 저는 조금 황당했어요. 엄마가 가진 상가가 위치도 좋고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다는 말을 지나가는 말로 딱 한 번, 그것도 연애 시절의 한 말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이 놀랍기도 했고요. 남편은 눈을 반짝이며 제 입만 바라보고 있었고 전 안타까운 사실을 남편에게 알려주게 되었습니다. 여보, 그 상가 진작 처분했어. 이번에 엄마 사업 힘들면서 상가 처분하고 회사 고비 넘기는데 다 써버렸어. 제 말에 남편은 화들짝 놀라며 짜증 섞인 투로 닥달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 남편의 반응에 저 역시도 기분이 확 상해버렸고요. 뭐? 언제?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진작 나한테 말했어야지. 난 그것도 모르고 혼자 기대했잖아. 꽤 됐지. 그런데 왜 화를 내? 우리 엄마 상가 처분하는데 굳이 당신한테 이러쿵저러쿵 다 말해야 해? 그럴 이유가 있어? 내가 언제 화를 냈다고 그래? 그냥 놀라서 언성이 좀 높아졌던 것뿐이야. 그런데 그렇게까지 힘들어? 그냥 좀 좋진 않지. 다들 회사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 좋아지겠지. 그래, 당신 이렇게까지 고생하는데 잘 풀리겠지. 좋은 쪽으로 생각하자, 우리. 남편은 어떻게 해서든 제 기분을 맞춰주려 노력하는 듯 했지만 제 기분은 도무지 나아지지 않더라고요. 남편이 엄마의 상가를 욕심냈다는 것도 찝찝했지만 신경질적으로 저를 대하던 남편의 언행이 머릿속에서 사라지지 않았어요. 어쩌면 내가 모르는 남편의 모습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 생각은 쉽사리 지워지지가 않았어요. 그 후 남편은 제 생각대로 점점 이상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다른 건 몰라도 다정함 하나는 최고인 남편이었는데 언제부터인가 툴툴거리는 말투와 무신경한 태도로 저를 대하더라고요. 이때껏 이해해주던 제 귀가 시간에 대해서도 딴지를 걸기 시작했고요. 당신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장모님 회사는 언제쯤 상황이 좋아지는 건데 언제까지 늦는 거냐고. 갑자기 왜 예민하게 구는 거야? 이때까지 내가 미안하다고 해도 괜찮다고 신경 쓰지 말라며. 괜찮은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건 너무하잖아. 집에 오면 아무도 없고 밥도 혼자 먹어야 하고 이럴 거면 왜 결혼했어? 만약 남편이 제가 집에 돌아왔을 때마다 집에 있었다면 저도 그 상황에서 미안하다고 앞으로는 더 일찍 들어오겠다고 했을 거예요. 남편의 마음을 달래주려 애썼을 거라고요. 하지만 화를 내는 남편이 저보다 더 늦는 날이 많았고 그 늦는 날의 대부분은 술 냄새를 풍기며 들어오곤 했습니다. 그런 인간이 저딴 말을 하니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여보, 그런 말 하기 전에 당신 행동이나 똑바로 해. 어제도 그제도 나보다 당신이 더 늦은 거 몰라? 나도 일하느라 늦었다 치지만 당신은 술 퍼마시느라 늦은 거잖아. 그런 당신이 나한테 늦는 걸로 뭐라고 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자격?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 자격을 입에 올리는 거야? 애초에 당신이 회사 생활만 계속했어도 나도 집에 일찍 들어왔을 거라고. 아니, 장모님이 회사 운영만 똑바로 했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다 당신 잘못이고 당신 엄마 잘못인데 왜 나한테 자격을 따지고 들어? 당신 지금 선 넘는 거 알지? 주워 담지도 못할 말 그만하고 피곤하면 그만 자. 괜히 나한테 화풀이하지 말고. 더 하고 싶은 말은 많았지만 더 말해봤자 뭐하나 싶었어요. 어차피 대화를 해봐도 통할 것 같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딱 잘라 더는 대화하고 싶지 않다는 뉘앙스의 말을 했고 또 무어라 가시가 돋친 말을 하려는 남편을 뒤로한 채 방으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남편은 서재에서 자는 것인지 안방에 들어오지 않았고 그렇게 각방살이가 시작된 것이었죠. 그 후 마음이 상할 대로 상해버린 남편은 제 말에 대답도 하지 않기 시작했고 아무리 서로 감정이 상해 있는 상태라고 한들 그건 아니라는 생각에 남편을 잡아 세웠어요. 여보, 내 말 안 들려? 왜 대답을 안 해? 내가 아까부터 불렀잖아. 대답 안 하면 말하기 싫은가 보다 하면 되지. 시끄럽게 왜 자꾸 불러? 남편은 인상을 잔뜩 찌푸린 채 저에게 화를 냈고 그런 남편의 언행에 너무 황당해 말문이 막혀버리더라고요. 제가 말문이 막혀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사이 남편은 저에게 이렇게 말해버리고선 서재로 들어가 버리더군요. 나 피곤하니까 중요한 말 아니면 내일 해. 아니, 꼭 해야 할 말 아니면 아예 안 해도 좋고. 저는 마음이 상해버렸고 그 뒤론 중요한 말이 아니면 말을 걸지 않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진짜 서글펐던 게 뭐였는지 아세요? 제가 말을 걸어야만 우리가 대화라는 걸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것이었어요. 그 사실이 저를 매우 서글프게 만들더라고요. 행복해지려고 한 결혼인데 어쩌다 이렇게 되었는지, 어째서 사랑하는 남자와 한 공간에 있는데 이토록 외로운 건지, 그 시절 저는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이런 결혼 생활이 무슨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이요. 그쯤 되니 선택해야 하겠더라고요. 이대로 이혼할지 아니면 남편과 잘 지내보려 노력이란 걸 한 번 더 해볼지를 말이에요. 저의 선택은 이대로는 이혼하기보단 한 번 더 노력을 해보자는 것이었고, 전 일을 하루 쉬고 도시락을 싸 남편의 공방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조금은 나아질 저희 관계를 상상하며 가는 내내 설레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렇게 약간의 설렘과 함께 남편의 공방에 도착한 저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어요. 공방엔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남편의 공방은 이미 공실이었고 그 모든 사실을 남편은 저에게 한마디도 하지 않았던 것이었죠. 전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물었고 돌아오는 남편의 답변에 저의 마지막 노력도 허공에 날려보내버리게 되었습니다. 여보, 나 지금 당신 공방 앞인데 공방 옮겼어? 어, 그런데 바쁘신 분이 공방까지 웬일이래? 그냥 요즘 우리 사이도 서먹하고 해서 도시락 싸서 왔지. 언제 옮긴 거야? 왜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했어? 말했으면 와서 도왔을 텐데. 당신이 안 물었잖아. 묻지도 않는데 왜 내가 다 말해야 해? 당신도 당신 엄마 상가 팔아서 다 망해가는 회사에 투자한 거 나한테 말 안 했잖아. 그 이야기가 여기서 왜 나와? 엄마 상가 처분한 거랑 당신 공방 옮긴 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 경우가 다르고 상황이 다르잖아. 엄마 상가는 엄연히 우리랑 전혀 상관이 없는 엄마 재산이라 굳이 당신한테 말할 필요가 없었던 거고, 당신 공방 옮기는 건 당신 일이니 우리 부부의 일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어떻게 그런 식으로 말할 수가 있어? 내가 섭섭해할 거란 생각은 안 해봤어? 어, 못 해봤는데? 그리고 말이야 바른 말이라고. 내 공방인데 왜 우리 부부의 문제가 돼? 내 공방 내가 옮기든 말든 당신이랑은 아무 상관도 없으니까 이런 걸로 잔소리 좀 하지 마. 당신 진짜 말 웃기게 한다. 내가 언제 당신한테 잔소리를 했다고 그래? 지금 하고 있는 모든 말이 내가 느끼기엔 잔소리라고 생각 안 해? 아, 진짜 귀찮게 왜 이래 갑자기. 나한테 신경 쓰지 말고 우리 하던 대로 각자 살자 그냥. 지금처럼 각자 알아서 살자고. 이렇게 사는 게 부부야? 이게 무슨 부부야? 당신은 나랑 이렇게 살려고 결혼했어? 아직도 기억납니다. 울분을 토해내는 제 말에 남편은 정확히 이렇게 말하더군요. 그러면 이혼하든가. 나 바쁘니까 끊어. 그렇게 끊긴 휴대전화를 들고 텅 빈 공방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가까스로 정신을 차려 집으로 돌아와 다 식어버린 도시락을 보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게 다 무슨 상황인가 해서요. 분명 한날 한시에 함께 죽고 싶다는 말까지 나누며 누구보다 깊고 아름답게 사랑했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이젠 한 집에 살면서 남보다 못한 사이가 돼 있더라고요.
차갑게 식어버린 도시락처럼 제 마음 역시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식어갔고 더는 노력할 마음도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그렇게 전 이혼을 생각하는 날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었고 이혼으로 거의 마음을 굳힌 상태였죠. 하지만 회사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중요한 계약을 진행하게 되면서 잠시 이혼에 대한 생각을 접어두고 일에 집중하며 지내게 되었어요. 남편은 그런 제 상황은 안중에도 없고 점점 더 늦어진다 싶더니 어느 날은 외박까지 하더라고요. 아무리 저도 이혼을 생각하고 있다고 한들 외박은 정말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당신 진짜 이럴 거야? 외박은 정말 아니잖아. 최소한 잠은 집에서 자야 할 거 아니야. 이제 날 사랑하진 않더라도 부부간의 예의는 지켜야지. 공방에서 늦게까지 작업하다가 깜짝 잠들었어. 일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그런 걸로 사람을 못 살게 굴어. 그리고 왜 갑자기 관심 있는 척해? 당신 나한테 관심도 없잖아. 미안하다는 말까진 바라지도 않았지만 적어도 미안한 척 정도는 할 줄 알았는데.